물질의 풍요가 아니라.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 매들린 러바인은 미국 부유층의 자녀들을 오랜 기간 상담하다가 놀라운 사실을 알았습니다. 집이 가난한 아이들보다 부자인 아이들이 오히려 정서적으로 심각한 문제를 겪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돈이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자라다 보니 돈 때문에 정작 삶에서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되고 그 결과 대부분이 껍데기에 집착하는 공허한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수도 없이 많은 부유층의 자녀를 만난 뒤 러바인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부유한 가정에서 자란 십 대들은 미국 사회에서 새롭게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집단입니다. 이들 대부분은 경제적, 사회적 우위에도 불구하고 다른 어떤 십 대 집단보다도 높은 우울증, 약물 오남용, 불안장애 수치를 갖고 있습니다. 지나친 풍족함이 아이들을 망친다고 생각한 러바인은 자신의 연구 결과를 토대로 물질적 풍요로부터 내 아이를 지키는 법이라는 책을 출판했는데 한국어로도 번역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물질적 풍요로 마음에 병이 드는 십 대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물질이 아무리 풍요해도 영혼이 공허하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 참된 기쁨이 무엇인지 깨달으십시오. 세상의 헛된 재물을 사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참된 만족을 누리는 삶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잠언 삼십 장 구 절 찬송가 이백육십칠 절 삼백오십삼 절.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지금 시대는 물질 만능주의와 자본주의가 온 세상의 모든 이념을 다 차지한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의 삶은 돈에서 시작해서 결국 돈으로 끝이 납니다. 재물을 얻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심지어 남의 생명을 빼앗기까지 합니다. 이 세상은 재물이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는 곳입니다. 사람들은 돈을 사랑하며 더 많은 돈을 가지기 위해 최선을 다해 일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것을 가지기 위해 가진 돈을 다른 곳에 투자합니다. 마치 재물을 더 많이 소유하는 것이 인생의 최종 가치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더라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비교하는 것 자체가 어리석은 일입니다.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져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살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재물과 하나님을 함께 섬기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을 섬기는 사람은 재물과 함께 끝날 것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요를 누리며 영원히 하나님과 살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 재물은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재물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만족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세상의 헛된 재물을 사랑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참된 만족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